안녕하시와요. 이제는 제발 섬을 꾸미고 싶은 아온입니다. 부텐도로 동물의 숲을 새로 시작한 후에 약 오십 시간 동안 섬 꾸미기 준비 노동만 주구장창 했었는데요. 그때는 몰랐습니다. 아직 노동이 덜 끝났다는 것을요. 일단 제가 첫 번째로 까먹었던 노동은 마이 디자인 다운로드입니다. 그냥 이렇게 코드 검색해서 다운하면 되는 건데 뭐가 노동인가 싶으실 수도 있겠지만 저도 처음에는 이게 두 시간 반이나 걸릴 줄은 몰랐습니다. 지금 다운받고 있는 이 도로는 저번에 유럽풍 꿈번지 구경을 갔다가 알게 된 디자인인데요. 이게 한 페이지 이상의 칸을 차지하는 줄은 또 몰랐습니다. 오늘은 몰랐던 것을 참 많이 알게 되는 날인 것 같네요. 뭐 배움이란 항상 즐거운 거니까 유럽풍에 어울릴 것 같은 코드는 죄다 검색해서 다운로드 해줬습니다. 자연풍 디자인도 다운로드 해야 하는데 이 도로 때문에 칸이 꽉 차버렸습니다. 그래서 이걸 꼭 써야 되겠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시험 도로를 깔아보기 시작했습니다. 마이 디자인 특성상 이렇게 계속 칸을 바꿔가면서 작업해야 하는데요. 하도 디자인이 복잡해서 맞는 디자인 찾느라 눈깔이 빠지는 줄 알았습니다. 뭐 적응하면 속도가 빨라지긴 하겠지만 단점이 워낙 분명해서 쓰지 말까 생각은 개뿔, 디테일하니까 더 예쁩니다. 유럽풍은 아이폰도 아니면서 디자인빨이 굉장히 큽니다. 그래서 까는 거라도 편할 수 있도록 정리를 해주려는데 제 공간 지각 능력 문제인지 정리하는데도 한참 걸렸습니다. 아무튼 깔끔하게 정리를 마친 후에 주변에 다른 디자인도 깔아보기 시작했는데요. 전부 퀄리티가 좋은 디자인들이지만 이 메인 도로와 어울리지 않으면 말짱꽝 도로 목지기가 되어버리니까 주변에다 깔아보고 안 어울리는 것들은 냅다 지워버렸습니다. 일 차 선발에 통과된 녀석들은 더욱 엄중한 이 차 선발에 들어가게 됩니다. 지금 제가 깔고 있는 이 디자인도 메인 도로가 될 거라서 같이 비교를 해줬습니다. 벌써 감귤되기 직전인 주황색 도로 탈락! 너무 하얘서 눈이 멀어버릴 것 같은 흰색 도로 탈락! 붉은색 신호등 탈락! 그렇게 탈락시키다 보니 다시 빈칸이 많이 생겼고 자연풍 디자인도 냅다 깔아준 후에 비교 절차에 들어갔습니다. 역시 자연풍은 제가 짬밥이 있어서 그런지 다 괜찮네요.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, 나야 나. 이제 대충 정리가 다 끝났고 최종 컨택된 아이들은 설명란에 코드 게시해 둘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설참 부탁드립니다. 저는 뭔가를 어질러 놨으면 빨리 치워야 한다고 배웠지만 그저 배우기만 해서 잘 실천하지는 못하는데 공교롭게도 첫 번째로 꾸며야 하는 비행장 입구 앞에다가 이 짓거리를 해놔가지고 빠르게 정리를 해줬습니다. 모두 제자리, 모두 제자리, 모두 모두 제자리. 빰빰빰빰. 원상복구 완료했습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섬을 꾸미기 위해서 나무를 캐러 왔는데 이게 웬걸 덜 자란 나무 심는 걸 깜빡했었습니다. 자연풍도 아니고 유럽풍인데 덜 자란 나무가 필요할까? 라고 생각하면서도 제 엄지손가락이 나무를 구매하는 걸 멈출 수는 없었습니다. 엄지 엄지 척 척!
제 손가락이 저질러버린 일 이제 무시할 수 없습니다. 활엽수, 침엽수 두 종류를 차례대로 심어줬고 나무는 하루마다 자라기 때문에 이제 이것을 하루하루 길러내면 되는데요. 네, 다시 타임슬립의 늪이 시작됐습니다. 첫날이랑 둘째 날까지 자란 녀석들은 다 조그맣습니다. 그래서 사용 빈도가 적기 때문에 몇 개만 뽑아줬고 가장 많이 쓰이는 셋째 날의 나무는 대가리가 제법 굵어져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힘이 있어야 뽑을 수 있습니다. 힘이 필요하다는 것은 물을 먹어야 한다는 이야기인데 섬 꾸민다고 잠깐 물길 열어놨더니 무판 이 녀석 또 탈출했습니다. 혼자 쇼생크 탈출 찍고 있는 녀석을 찾기란 하늘의 별 따기인데 이 녀석 또, 또 나무 밑에 숨어 있었습니다. 아무튼 찾긴 했으니까 물을 사주고 맛있게 먹방을 찍은 뒤에 힘을 얻었습니다. 이제 남은 나무들을 뭐 조리조리 요조리 뽑아버린 뒤에 다시 일렬로 정리해서 심어줍니다. 나무는 한 칸마다 심을 수는 있지만 너무 가까이 심어버리면 또 자라지 않는 까탈스러운 녀석이라서 다 자라게 한 뒤에 이렇게 촘촘히 정리해주는 겁니다. 그리고 한 칸 옆에다가 과일 묘목을 심으면 완벽하게 성장을 멈추게 돼서 나무 심고 과일 심고 나무 심고 과일 심고 반복하면서 크기별로 나무를 픽스시켜줍니다. 완벽하게 나무도 다 정리했겠다 뿌듯한 마음으로 감상하고 있는데 낮은 나무도 덜 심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. 얘네를 키우는 건 쉽습니다. 나무처럼 까다로운 조건도 없어서 모래에다 갖다 박지만 않으면 잘 자라는데 처음 보는 벌레가 옆에서 알짱거리고 있습니다. 돼지같이 뒤뚱거리면서 걷는 벌레가 신기해서. 아무튼 얘네는 심는 건 문제가 안 되는데 구매하는 게 문제입니다. 일단 더 사야 할 것을 대충 정리해봤더니 수국 빼고 다 사야 하네요. 그래서 지금 팔고 있는 게 뭐가 있나 파니의 섬에 가서 둘러봤더니 필요 없는 것만 잔뜩 갖다 팔고 있었습니다. 어차피 계절마다 파는 종류가 달라서 전 종류를 모으려면 일 년 전체를 타임 슬립해야 하긴 하는데요. 가장 귀찮은 건 한 번에 다섯 개씩만 구매가 가능하다는 겁니다. 이 사고 파는 모션 덕분에 속이 터질 것 같았지만 아무튼 이걸 견디면서 모든 종류의 나무를 모아줬습니다. 노동을 끝내고 리프레시도 할 겸 카트리나한테 머리 좀 다듬어 달라고 했는데 이마에서 땅 따먹기 싹 가능한 머리를 만들어 놨더라고요. 바로 환불 신청하고 원래 머리로 되돌렸습니다. 다음부터는 절대 여기서 머리 안 할 겁니다. 이래야 되는데 머리 다듬는 건 사치입니다. 없어서 못 심었던 낮은 나무까지 요리조리 모조리 심어주고 다 심어놓은 거 구경도 했는데 무슨 이것만 보면 자연풍선 꾸미는 줄 알겠네요. 이젠 진짜 끝난 줄 알고 다시 꾸미기를 시작하려는데 낮은 나무 울타리 레시피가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. 사실 이 울타리는 아까 낮은 나무 오지게 샀었던 늘봉이한테 받았었는데 실수로 너구리한테 팔아버렸습니다. 그래서 신말 주고 다시 구매를 했고 섬에 돌아와서 뭐 더 빠진 거 없나 살펴보는데 역시나 초록낙엽 레시피도 없었습니다. 덩굴 레시피도 많이 부족하고 뭐가 이렇게 없는 게 많은지 없는 거 다 사려면 제 마일이 거덜날 것 같아서 원조 고인물을 불렀습니다.
원조 아오니는 천 시간 넘게 플레이한 짬밥이 있기 때문에 재료만 있다면 웬만한 건 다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초록 낙엽부터 차례대로 만들기 시작했는데요. 이번에 이런 극한의 꾸미기 준비를 하면서 느낀 것은 모동숲을 새로 시작하면 그 새로움만의 재미도 많지만 이렇게 아니 이게 왜 없지? 하는 것들도 매우 많다는 것입니다. 저처럼 본텐도가 있고 부텐도를 하나 더 장만해서 섬을 새로 만드는 경우에는 이렇게 본텐도 캐릭터의 도움을 받을 수라도 있는데, 만약에 제가 그냥 리셋을 했다면 도움도 못 받고 이런 사소한 것들이 쌓여서 동태기가 왔을지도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혹시나 지금 리셋을 고민 중인 구독자분이 계시다면, 특히 플레이 타임이 꽤 되시는 분이라면 이러한 것들을 모두 감당할 수 있을지 한 번 더 확인해 보신 후에 신중히 결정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아무튼 제작을 끝내고 잔뜩 쌓인 낙엽들을 보니 굉장히 뿌듯하네요. 앞으로 낙엽 만들 일은 절대 없을 것 같습니다. 원조 아오니를 보내고 다시 파니의 섬으로 왔습니다. 네, 노동이 하나 더 남아있었기 때문입니다. 웬만한 가구는 풀카타를 해서 제가 원하는 색상으로 주문을 해뒀는데 이런 마일템이나 디아이와이 가구는 기본 색상으로만 주문, 제작이 가능해서 이 녀석한테 색깔을 바꿔달라고 해야 합니다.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말이죠. 꺼냈던 걸 다 바꿔줬다면 집어넣고 남은 거 다시 꺼내고 바꿔주는 작업을 무한 반복해야 합니다. 특히 마일템들은 한 번 바꾸는데 돈이 겁나 들어서 몇십만 배를 또 이렇게 털렸습니다. 마지막으로 울타리 색상도 변경해주려는데 이 보라색 울타리는 이번에 새로 나오는 아이폰 같네요. 잠깐 구경만 하고 근본 실버로 바꿔줬습니다. 이제 마지막이길 바라는 노동까지 모두 끝이 났습니다. 다음에는 섬 꾸미기 영상으로 여러분을 만나 뵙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 좋아요 눌러줘! 앙!